바이오 스타트업이 성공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? 여기 벤처 투자자 김영원 님이 제시한 화분 속 해바라기라는 비유가 있는데요. 와, 이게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만듭니다. 이걸로 한번 성공의 기밀을 같이 파헤쳐 보죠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정말 거대한 해바라기를 키우고 싶어요. 그럼 당연히 큰 화분을 써야겠죠? 이게 바로 모든 야심찬 스타트업이 마주하는 첫 번째 재문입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 비유가 뭘 말하는지 딱 보이죠? 스타트업의 야망, 그 거대한 해바라기는 바로 여러분의 아이디어고요. 그리고 그 화분은 네, 바로 자금 조달 환경입니다. 미국은 큰 화분, 우리나라는 작은 화분인 셈이죠. 그럼 이 화분의 크기 차이가 대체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? 그냥 좀 작은 수준이냐고요?
에, 지금부터 구체적인 숫자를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
네, 40배입니다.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. 미국과 한국의 바이오 벤처 총 투자액 격차가 무려 40배입니다. 이건 뭐 출발선 자체가 아예 다른 거죠.
자, 그럼 초기 단계는 좀 나을까요? 한국 바이오 스타트업이 시리즈 A, 그러니까 초기에 받는 투자금이 평균 500만 달러 정도거든요. 근데 미국은요? 1,800만 달러입니다. 거의 4배 가까운 돈으로 시작부터 달려나가는 거예요.
시장에 딱 데뷔하는 IPO 단계에서도 이 차이는 정말 극명합니다. 우리나라 코스닥에 상장할 때 평균 240억 원을 모으는데 나스닥은 평균 1,900억 원이에요. 이 돈으로 글로벌 공룡들이랑 싸워야 한다? 어휴, 정말 쉽지 않은 얘기죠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한국의 스타트업은 성장의 모든 단계에서 말 그대로 체급이 다른 상대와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. 그것도 연료는 훨씬 적게 채우고 말이죠.
근데 이게 단순히 돈 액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더 깊이 들여다보면 자금이 흐르는 파이프라인 자체가 너무 경직되어 있고 돈을 구할 수 있는 창구도 몇 군데 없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어떡하죠? 이렇게 작은 화분 안에서 그냥 말라 죽을 순 없잖아요. 어떻게든 살아남고 더 나아가서 활짝 꽃을 피워야죠. 그러려면 기존의 성공 공식과는 완전히 다른, 완전히 새로운 생존 전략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나온 해법이 뭐냐? 바로 리스크 분산입니다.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말라는 거죠. 자금이 부족하니까 파이프라인, 자금 조달, 연구개발 이 세 가지 축에서 위험을 철저하게 나눠서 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.
이 리스크 분산 원칙을 따르다 보면요, 되게 재밌는 결론에 도달합니다. 흔히들 생각하는 성공 공식, 그 정석적인 길이 여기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히려 그 반대로 가야 한다는 거죠.
바로 이겁니다. 처음부터 우리는 신약 개발에서 대박 낼 거야 하고 모든 걸 쏟아붓는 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길이라는 거죠. 대신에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서비스 사업으로 먼저 기반을 닦고 거기서 번 돈으로 차근차근 신약 개발사로 진화하는 전략. 이게 오히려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전략이 단순히 어떻게 문제가 아니라는 게 드러납니다. 사실은 무엇을 연구할 거냐, 즉 어떤 싸움터를 고르느냐가 훨씬, 훨씬 더 중요해요.
이 표를 보시면 답이 딱 나옵니다. 당뇨병 치료제처럼 시장은 크지만 10년 넘게 돈을 쏟아부어야 하는 프로젝트는 피해야 합니다. 왜냐? 우리 화분에는 10년 동안 부어줄 물이 없거든요. 대신에 동물 실험 데이터만으로도 기술을 팔 수 있는 그런 단기 승부가 가능한 프로젝트를 골라야 하는 거죠. 자, 이제 전략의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. 우리 기술 이전 할 겁니다 같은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 말고요. 투자자들이 아! 하고 무릎을 탁 칠 만한 그런 구체적인 성공 청사진을 어떻게 그릴 거냐 이겁니다. 맞아요. 누구나 다 기술 이전 하겠다고 하죠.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그 디테일이 빠져 있으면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. 그 디테일의 차이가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 한번 보시죠.
첫 번째 모델, 이건 뭐 정면 승부죠. 신제품 프로필, 아예 시장의 판도를 뒤집어 보일 차세대 블록버스터를 만들겠다는 거예요. 진짜 high risk, high return의 정석입니다.
두 번째 모델은 아주 영리해요. 가치 사슬 포지셔닝. 직접 신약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신약을 개발하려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길목, 그 톨게이트를 장악하는 겁니다. 핵심 기술 하나로 앉아서 돈을 버는 거죠.
세 번째 모델은 profit multiplier입니다. 이건 레버리지의 극대화라고 볼 수 있어요. One source multi-use. 그러니까 하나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치료제도 만들고 진단키트도 만들고 여기저기 다 적용하면서 가치를 뻥튀기 하는 전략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특화 제품 프로필입니다. 이건 우리 아니면 안 돼 전략이에요. 다른 누구도 해결 못하는 아주 특정한 문제를 풀어주는 독보적인 기술을 갖는 거죠. 이라면 협상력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차지하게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쭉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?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아무리 뛰어난 과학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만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거.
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가진 그 엄청난 과학기술은 바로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강력한 엔진입니다.
그런데 엔진만 좋다고 차가 목적지에 도착하나요? 아니죠. 바로 지도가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사업 전략이 바로 그 지도인 셈이죠.
자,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여러분 손에 들린 그 강력한 엔진, 과연 올바른 지도가 없다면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가게 될까요? 이게 바로 모든 스타트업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겁니다.